크던데. 뭐가 커요? 고추요? 미안해, 고추 커서. 우리 라이 어서와. 니 왜 이리 늦게 왔니? 응? 늦게 오면 안 되지, 그래? 그렇지 않아? 늦게 오면 안 돼요, 여러분들. 죄송하지만. 응? 아, 키요. 키 작아요. 저 키 굉장히 작아요. 치즈가루 왜 이렇게 많아요 하시는데 모르겠네요. 여기 이 동네는 좀 많이 주는 것 같아요, 치즈가루를. 그치? 수정님 팬들 감사합니다. 교복 겁나 잘 어울려요. 아니에요, 교복 안 어울려요, 저. 맛있다. 오빠보다 빨리 오는 1인. 그래? 반갑다. <laughs> 고맙다. 나보다 빨리 와줘서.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여러분들. 즐겨찾기 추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거 내내 스노잉 치킨. 늦었다고 인사도 안 해주네. 민경이 누나 어서오세요. 얼굴이 크게 생김. 미안해, 얼굴이 커서. 나 이왕 그래도 얼굴 좀 작거든? 강상콩님 반갑습니다. 아, 스티커 썼는데 말 안 해줬다고? 잠깐만, 스티커 썼는지 안 썼는지 확인 좀 해볼게. 천송이가 스티커 우리 몇 개냐? 하나, 둘, 셋, 넷, 다, 여, 6개 감사합니다. 깔쌈한데. 예, 저 야자했습니다. 야자하느라 힘드네요. 우리 체리낌낌님, 우리 초콜릿 12개 감사드리고, 우리 누캔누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누나, 저번에 잘 오시다가 갑자기 요즘에 좀 오시는 게 좀 줄어드신 것 같아요. 우리 찌아누님이 요즘에 짱인데. 우리 다현이 잘 자. 알겠어, 12시에 좀. 진짜 백두산가? 한번 가주세요, 누님. 부탁드릴게요. 아, 눈웃음 지긴다. 감사합니다. 저 블로그에 올린 거 카톡으로 보고 했어요. 그래, 고맙다. 앞으로 우리 블로그랑 우리 카페에 좀 포스팅 이쁘게 해줘. 야, 블로그만 말고 카페도 좀 해주면 안 되겠냐? 응? 경수의 안녕님 반갑습니다. 그래, 당연히 잘 자고. 나도 초콜릿 샀는데 말 안 해줘. 5개 샀는데 다른 애들, 아, 깔끔한데 감사합니다. 못 봤어요. 근데 고데기 했죠? 안 한 것 같아요? 그래, 우리 천송이도 잘 자라. 오랜만에 치킨 먹으니까 맛있네. 치킨 안 먹은 지 얼마나 됐지? 얼마나 됐죠? 저 치킨 안 먹은 지? 그래, 혜빈이 고맙습니다. 야, 무언 거 다녀요? 오빠 이쁘나 잘 자라고 했죠요. 이쁘나 잘 자라. <laughs> 아, 혼자 살다가 다시 집으로 온 거예요. 야자 보통 10시까지 아니요? 근데 저희는 그냥 나와도 되던데. 그냥 나와도 돼요, 그냥. 석식인가? 석식이 뭐 죽인 다음에 석식이 막 분식집 같은 거 그런 거에 나온다며. 저 씨발 아롱이 새끼 또 뭐, 또 뭔 밥밥 그네 저 새끼. 예, 혼자 다 먹어야지 어떡합니까. 이번에 원래 맨날 제가 먹방하면 다 남겼는데 다 먹도록 노력해볼 거예요. 화연님 팬디 감사드리고요. 그래, 지은이 잘 자. 야, 무언고등학교.
근데 이제 폐 괜찮죠? 괜찮으니까 집에 왔겠죠. 안 괜찮았으면 또 이번에 있겠지. 이번에 굉장히 좋다더라고. 우리 필투님 팬들 감사드리고요. 우리 모바일 분들 터치하시고 따봉 버튼 또 한 번 터치하시고 왼쪽 하단에 색깔 피 모양 깃발 모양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보고 싶은데 눈 감겨. 오빠 오늘은 잘게요. 그래, 우리 정현이 잘 자라. 찌아누님 또 어서오시고. 공부 잘하죠 당연히. 아까도 보여줬는데 기다려봐. 공부했던 내용을 보여줄게. 아씨 겁나 진짜 여러분 공부했거든요. 보이십니까? 네, 공부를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 여기에 벌써 다 나오잖아요. 안 그래요? 공부를 얼마나 열심히 했습니까? 보이죠? 예? 존나 어이없네. 예? 공부를 제가 얼마나 열심히 했습니까? 예? 개 열심히 했다니까 진짜로. 아, 존나 어이없네 진짜. 공부 열심히 했다 제가 몇 번을 말합니까 진짜 여러분들. 예? 진짜 열심히 했다는데. 예? 기다려봐요. 또 이거. 아, 진짜 공부 열심히 했다니까 보이십니까? 이거 또 책 한 거 더 있거든요. 예? 공부 내가 얼마나 열심히 했는데요. 님들이 몰라서 그래요. 좆됐다. 카드 떨궜다. 큰일 났다. 어? 님들이, 아우, 야, 좆됐다. 나중에 보여줄게요. 공부를 얼마나 열심히 했는데. 자, 일단 여러분들 추천과 질찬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매일 밤 생방송 10시입니다. 예. 아, 괜찮아. 떨어져도 뭐 다시 주우면 되는 거죠. 근데 먹기가 좀 그러네요. 일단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즐겨찾기 추천 좀 부탁드릴게요. 알겠죠? 뭐가 유치해? 야, 우리 남자들의 로망은 모르시네. 우리 여성분들이. 저기요, 남성분들, 여기 남성분들 계시죠? 우리 예전에 초등학교 때나 중학교 때 중1 때 올라오면 딱 유희왕 카드 최고였지 않습니까? 어? 엑조디아. 저 모으느라 좀 개 힘들었어요, 진짜. 저거 팔면 20만원 상당. 아, 더 있어요. 더 좋은 거 개 많습니다. 저 진짜. 저 유희왕 팬이었어요, 진짜. 예? 저 거기 카드까지 주문했었어요. 봐봐, 결결, 이렇게. 네, 저도 유희왕 맨날 샀어요. 맨날 엄마한테 500원 받고 맨날, 1,000원이랑 500원 받고, 엄마 나 카드 뽑아야 돼 한 다음에 계속 받고. 그거 얼마나, 야, 유희왕이 얼마나 천재였는데, 응? 야, 우리 여성분들까지 좋아하는 그런 것도 있잖아. 또 메이플 딱지 모르십니까? 옵션진님 또 20개 감사합니다. 깔쌈한데 고맙습니다. 아, 좀 팔리는 새끼 있어요. 지금 번개장터 보시면 님들 유희왕 카드 파는 애들 못 보십니까? 응? 그거 산다는 애들이 얼마나 많냐. 안 그렇습니까? 응? 서현이랑 에버랜드 가기로 함. 질섹스? 죄송합니다. 라오형 hi. 그래, 변준 형님 반갑습니다. 오빠 깔쌈한 데가 뭐예요? 좋다 그런 뜻이죠? 야, 솔직히 야, 별풍선 딱 받고 좋다 이건 아니지. 응? 기모찌 아니지. 응? 기모찌 아니잖아요. 응? 깔쌈한데 봐봐. 그래, 민경이 누나 잘 자시고요. <clears throat> 이거 한 마리일걸요? 응. 얘 다 반반이 한 마리지. 왜 아리야 무슨 일이야? 기모찌 뭐래. 이상한 사람들이시야 다. 우리 방송 보시는 분들을.
오빠, 성현 오빠는요? 포도송님 반갑습니다. 그래, 나 잘 가고. 야, 나 먹느라 좀 힘들 바빠, 임마. 어? 먹으면서 말하는 게 얼마나 힘들지 않니? 응. 야채만 맛있죠. 나는 스노위 치킨 이 가루가 존나 맛있는 것 같아. 응. 이거 2만원이요. 순살입니다, 순살. 일단 모바일 분들 터치하시고 따봉 버튼 또 한 번 터치하시고 왼쪽 하단에 책갈피 모양 깃발 모양 버튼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제가 방송이 이제 곧 있으면 3월 9일날 400일이거든요. 그때 많이 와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때 게스트 개 족빵빵한 년들로 예, 데려올게요. 알겠죠? 추천 절차 눌러주시고 잘생긴 애들도 데려올게요. 알겠죠? 나는 이쁘게 생겨서 좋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씨발놈이 또 팍팍 끌네 저거. 열어주지 말까요? 돈이요? 돈은 별푸동 환전해서 저는 다 먹방으로 투자하죠. 이 먹방 때문에 돈이 많이 들어가. 진짜 먹방이 진짜 돈 개 많이 들어가더라고. 못 믿겠으면 우리 수건 형님한테 물어봐요. 추천 감사합니다. 즐겨찾기도 한 번씩만요. 팬닉 라오랑 땡땡 많이 해주시고, 저희 방송은 매일 밤 생방송 10시입니다. 저 여친 안 생겼어요. 여친 없어. 나랑 좀 사귀어줄래 그러면? 어? 내 여자친구 좀 해줄래요? 아니잖아. 오빠야 셀카 달랑 까고 실물이 이쁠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제 셀카인데요 이거? 내 셀카야. 됐지? 학교 안 가요 하시는데 학교요? 학교 가죠. 응. 교복 안 보이십니까? 교복? 내가 원래 마이까지 입었는데 오늘은 우리 시청자분들이 다 벗으라 해가지고 와이셔츠만 입었습니다. 미안합니다. 안구테러 해서. 아우, 턱 빠졌나 또? 왜 이러지? 턱이 요즘에 잘 빠지더라고. 나오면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네, 저 늦게 자요. 학교에서는 진짜 잘 들거든. 베가스님 팬들 감사합니다. 나 저 운동 예전에 좀 했었어요. 태권도 국가대표. 청소년 국가. 내 턱이요. 저 습관성 탈골이 좀 있어가지고. 야, 습관성 탈골 우리 남성분들 지금 20살 넘은 분들이나 아니면 지금 군대 제대하신 분들 중에 저 습관성 탈골 군대 안 가죠? 그쵸? 오빠야 서울이에요? 아, 청소년 국가대표. MTI 트로피까지 다 있어요. 씨발 새끼야. 아, 죄송합니다. 라온이 예수 믿고 천국 가세요. 아, 저 부처 믿습니다. 죄송하지만. 미안해, 난 부처 믿어. 부처 믿어요. 노래 좀 살살 틀고 갈게요. 야, 목소리 잘 들리죠, 여러분들? 목소리 잘 들리시죠? 일단 추천과 질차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매일 밤 생방송 10시입니다. 예, 그쵸. 저는 일단 야, 일단 습관성 탈골 그거 군대 안 가는 거 확실합니까? 저 군대 안 간다고 들었거든, 그거. 군대 안 가는 거 확실해요? 어우, 깜짝아. <laughs> 군대 안 가는 거 확실합니까? 예? 습관성 탈골 군대 안 가는 거 확실해요? 여자라 몰라. 남자분들 그거 심각성에 따라 다르다고? 아, 진짜요? 저 진짜 밥 먹을 때 맨날 빠지고 진짜 가끔씩 하품하면은 진짜 딱 소리 나면서 빠지거든요. 그러면 군대 안 가죠. 군대 가야지. 아, 싫어. 나 군필자 하기 싫다고. 간다고? 좆됐다. 아, 나 군대 존나 가기 싫은데. 아까 저 친구랑 공익 가는 방법 하면서 네이버에 존나 쳤던 거 알아요? 저 군대 3년 남았어요. 저 기다려줄 수 있어요? 아니잖아. 어? 탈거 때문에 뭐 이렇게. 아, 진짜요? 아, 근데 나는, 아, 2년 기다릴게요. 3년 아니야? 군대 3년 아니에요? 아, 군 면제 부럽다. 군 면제는 그럼 어떻게 받는 거야, 그거? 2년이야? 야, 군 면제는 어떻게 받는 거야? 진짜 나 군대 정말 가기 싫거든. 씨발이거든, 진짜. <laughs> 알겠어, 알겠어. 하나야, 미안해. 아니, 지금 사람이 많아져서 채팅을 씹을 수밖에 없어. 어쩔 수 없이. 18개월이요? <laughs> 지리네요, 그냥. 어우, 지리는데? 아프거나 사고 나면 못 간다고? 야, 근데 다리 한쪽 찔러도 될 것 같은데? 응. 잘려도. 지민님 팬디 감사합니다. 우리 팬클럽님의 라오랑 땡땡 그리고 추천 절차 좀 많이 눌러주세요. 이 씨발 아롱이 새끼야, 닥쳐. 모바일 분들 터치하시고 따봉 버튼 또 한번 터치하시고 왼쪽 하단에 책갈피 모양 깃발 모양 버튼 눌러주시고요. 저 폐 구멍 났었는데? 이빨 빼버리는 그러면 그거 들어가지 않아요? 일단 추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즐겨찾기랑 한 개만 눌러주시고요. 잠시만요. 아롱이 문 좀 열어줄게. 야, 너 먹을 거 없어, 이 걸레야. 응? 거긴 걸려요. 아, 진짜요? 저 여기 근데 그 하사관 가면은 좆된다는데 그냥 나중에 집 받지 여자들이 그냥 다 달라붙는다는데요. 못생겨도. 아롱이님 팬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손에 땀 많으세요? 네, 손에 땀 많아요. 맛있네. 자위님 팬님 감사합니다. 딸딸이 감사합니다. 오빠 살 빼라고 욕 좀 해줘요. 씨발로마 살 좀 빼라. 자위중님 팬님 감사합니다. 치즈랑 야채랑 어떻게 달라요? 치즈, 아, 근데 똑같은 것 같은데. 야채에도 치즈맛 나는데? 솔직히 야채가 좀 맛있는 것 같아. 일로와, 로아. 씨발 새끼야. 걸레 새끼 저거. 배 구멍 났으면 저 수술해서 다 괜찮은데. 지금 수술해서 지금 이 씨발 새끼야 괜찮다고. 수술해서 괜찮아요.
나 게이냐고요? 네, 저 게이바에서 일합니다. 치즈 많이 먹었는데 야채, 치즈 많이 먹었는데 야채는 몰라서 맛있어요. 예, 야채 맛있어요. 치즈보다 맛있다 생각하시면 돼요. 씨발 새끼야. 너 이 개 족같은 새끼야. 너 먹으면 조류독감 걸려. 꼬꼬대 꼬꼬대 거린다고. 응? 야, 강아지 치면 내 닭 새끼가 되고 싶어? 어? 너 형이 저번에 말할 때 애경 부킹 안 데려간다? 저 쭉방한 강아지들 많어, 인전아. 응. 그래, 우리 알이 잘 자고 일단 여러분들 추천 좀 부탁드릴게요. 저희가 잡기랑. 아, 12시 넘었는데 추천과 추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매일 밤 생방송 10시고요. 우리 여러분들 추천 100개까지만 도와주시면 감사드릴게요. 우리 400분 정도 시청 중인데, 예, 좀 노래 좋은 걸로 가고 좀 부탁드립니다. 알겠죠? 좀 부탁드릴게요. 아우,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다시 한번 알려드려요. 모바일 분들 터치하시고 따봉 버튼 또 한번 터치하시고 왼쪽 하단에 책갈피 모양 깃발 모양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드릴게요.
Party poppin', let's get these ladies hot. Ladies gon' shake your body, let me see you party until you drop.
17살이요. 17살.
Everybody in the club tonight, see I don't know about you, but we came here to party.
아우, 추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래, 아리 가지 안 가면 더 좋지. 오빠 아롱이 보여줘요. 싫어요. 아롱이는 제 거예요. 아롱이는 이 씨발 보여줄게 그냥 이 개새끼 이거. 일로와 이 새끼야. 와, 치킨 줄게. 너 독감 걸려 뒤져. 일로와. 치킨 준다고. 독감 걸려 뒤지라고. 빨리 와. 일로와. 먹고 싶다며 줄게 이 새끼야. 뒤져 먹고 빨리. 아우 씨 새끼 진짜 이거. 아우 개새끼. 어디 고등학교 다니? 저 무원고등학교 다닙니다. 무원고등학교. 무원고등학교. 야, 빠사라기다 빠사라기. 저 기흥이요. 기흥 군대 가요? 기흥 군대 갑니까? 우리 모바일 분들 터치하시고 따봉 버튼 또 한 번 터치하시고 왼쪽 하단에 체크할 <coughs> 깃발 모양 버튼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팬클럽 라오랑 땡땡 맞춰주시면 감사드리겠고, 그리고 저희 3월 9일날 우리 저 400일이니까 기대할게요. 그리고 즐겨찾기 꼭 눌러요. 많이 오셔야 돼요. 게스트 쭉방한 년들과, 아, 씨발 저 새끼랑, 그리고 우리 진짜 잘생긴 친구들 게스트 많이 불러올 테니까 즐겨찾기 안 하면 호레비입니다. 알겠죠? 기흥 공격 아니야? 아, 진짜요? 진짜요? 왜 이렇게 군대 가는 거 싫어요? 아, 내가 거기도 왜 구박을 받아야 되고, 네! 저는 어쩌고저쩌고 합니다. 이 지랄 해야 되는데요. 예? 우리나라 씨발 그 병무청 그 시기한 새끼들도 좀, 병무청 형님들 미안합니다. 예, 그냥 그 조기 교육이 필요해요. 조기 교육이. 예? 왜? 하긴 여자들에게는 임신이라는 고통이 있지. 크, 힘내십시오, 여러분들. 예, 저 키 171이요. 남자면, 아, 저 남자 안 할래요. 저 트랜스젠더 할래요. 예? 트랜스젠더 할래요. 내가 만약에 여자로 변해도 저 사랑해줄 수 있어요? <laughs> 예? 남자로 기억할게요, 저는. 씨발로마.
강아지 좀 보여줘요. 강아지요. 니 뭐 잘하냐? 저 푸시업 푸시업 낼름낼름 굉장히 잘합니다. 중2병이 심하네. 오, 방송은 예능이라 좀 재밌게. 에이씨, 진짜 개. 네, 치킨 맛있죠. 임신이 안 하면 되지만, 해야 돼요. 어쩔 수가 없어요. 내가 지켜줄게요. 내가 책임지겠습니다. 당신을. 강아지한테 왜 같이 살아볼래요, 얘랑? 응? 같이 살아볼래요? 얘랑? 예? 추천 조금만 더 눌러주시고요. 즐겨찾기도 부탁드릴게요. 즐겨찾기 안 누르면 개 호랩입니다, 여러분들. 알겠죠? 호랩이니까 많이 눌러주시고. 무원고에 누구랑 친하냐, 민음아? 친한 사람이 없네요. 나랑 친해질래요? 예? 좀 아는 사람 있으면 좀 소개 좀 시켜줘봐요. 혼자라서 좀 불편해요. 암컷, 수컷? 저 살아볼래요. 아, 진짜요? 아, 우리 찌아노님 어서오시고요. 저 행신동 삽니다. 행신동. 왜 이렇게 피부가 깨끗하냐고요. 저 신종플루라서요. 울집게도 짓는다. 족같죠? 기웅이 폐가 안 좋은 사람이요. 저 폐 빵꾸 뚫렸었거든. 기웅 3급 수고 공익 아님. 아, 야, 그런 아무런 소리 하지 마십시오. 윤낭낭님 안녕하시고요. 네, 본방 처음 오셔. 아, 반갑습니다. 라온님 고추 간지러운데 긁어 이 개새끼야. 야, 젓가락으로 긁어줘야겠냐. 이 싸가지 없는 새끼야? 응? 나 무원고인데 니 본 적 없음. 저 1학년 5반이에요. 찾아오세요. 그건 볼 수 있어요. 우리 라오랑 사기님께서 별풍선 12개 감사합니다. 깔쌈한데 키모찌 감사합니다. 또 11개 감사합니다. 그래, 할 말 있었는데 이제 생각났다. 무슨 일입니까? 그리고 저희 집, 아, 진짜요? 자, 라오야 왜 응응거림? 저 응가 싸는 거 좋아해서. 주소 도로명으로 바꿔주면 안 되나? 도로명이 뭐야? 도로명이 뭐예요? 저 도로명이 뭔지 모르는데? 우리 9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깔쌈한데 키모치 감사합니다. 얼굴은 잘생기셨는데 성격이 더러운 것 같네요. 네, 고맙습니다. 이 씨부렁 탱탱볼 같은 새끼야. 이 씨봉탄년이 저게. 사카시니 팬디 감사드리고요. 모바일분들 터치하시고 나봉 버튼 또 한번 터치하시고 왼쪽 하단에 제가비 모양 기방 모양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사기니 또 10개 감사드리고요. 도로명 주소라고? 저 행신동 SK 아파트 103동 1102호요. 저희 방송국 공지에 있어요. 방송국 공지에 저희 집 주소 있어요. 언니, 방송국 공지에 저희 집 주소 있다니까? 8개 감사합니다. 띵땡똥님 안녕하시고요. 킥뷰 줄 뿐? 너한테는 안 주죠. 또 7개 감사합니다. 야, 무슨 짓을 하려고? 아우, 추천 감사합니다. 즐겨찾기도 좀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6개 감사합니다. 오빠 친구 많이 사귀었덩? 떵. 많이 사귀었덩. 그건 주소. 아니, 도로명이 뭔데? 5개 <laughs> 감사합니다. 5개 고맙습니다.
맛있네. 세아상님 안녕하세요. 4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깔쌈한데 그냥 내가 사줄게. 네. 몰라가지고. 3개 감사합니다. 깔쌈한데 뭘 가나요야. 백타 불하겠지. 응? 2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불하겠지. 라온님은 채팅 잘 읽어주셔서 좋네요. 근데 저희는 저희 방송은 소통을 우선적으로 하는 방송이라서 당연히 여러분들과 당연히 채팅을. 열! 어우, 야, 대단한데? 불안 줄 알았는데? 대단한데?
Gonna shake your body, let me see you party until you drop. And everybody in the club tonight, see, I don't know about you, but we came here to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네, 추워.
Shake that booty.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짖지마, 이 개새끼야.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Yes, fuck me. 오케이, 감사합니다. 별풍선 100개. Yes, fuck me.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아주 아주 고마워요. 고마워요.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정말로 감사드리고요. 일단 추천과 질차단 머시기만 눌러주시고. 리액션이 달라졌네. 아니에요. 방금만 이렇게 한 거야. 뭐 정지, 이 씨발! 형 리액션 하잖아. 조용하고 있어. 저 잘게요. 안녕히 주무세요. 우리 달순이 안녕히 주무시고요. 감사합니다. 저희 뭐가 좋다고. 이 새끼가 방구를 확 껴버릴까 보다. 씨발. 죄송합니다. 예. 어우, yes. 나한테도 그랬잖아. 네, 형님. 죄송합니다, 형님. 왕따 당하면 역함. 왕따예요, 이미. 예. 야채 치즈 뭐가 더 맛있어요? 전 야채요. 야채가 개인적으로 맛있네요. 컴퓨터 끄고 모바일로 갈게요. 알겠어. 맛있게 드세요. 안녕히 주무세요. 교복님 감사합니다. 내일 생방 10시 때 봐요. 응. 저희 폰 안 걷어요. 폰 안 걷는데 못하게 합니다. 추천 조금만 더 눌러주시고요. 모바일 분들 터치하시고 따봉 버튼 또 한번 터치하시고 왼쪽 가단에 색깔 피면 깃발만 걷어도 안 낼 듯 내요. 학교 규정을 얼마나 잘 지키는데 제가. 응? 편식하냐고요? 저 편식 안 하는데? 엄청 편식 안 해요. 우리 나연이, 아 그래 잘 가라. 잘 자. 야외꼴이 뭐예요? 야, 넌 진짜 치킨 먹으면 인생 조져. 그쵸? 야, 야.
네 눈으로 직접 봐, 아롱아. 어? 야, 저 대가리 들고 봐봐. 야, 저기 깔사님 팬티 감사. 야, 얘 치킨 먹으면 죽죠. 응? 치킨 먹으면 죽죠. 네 눈으로 직접 봐봐. 치킨 먹으면 죽지? 그치? 치킨 먹으면 죽지? 야, 야채도 맛있어요. 응. 울산 사는 사람이다. 예, 야, 치킨 먹으면 죽지? 아니요? 야, 그러면 안 돼. 그러면 안 돼. 어? 왜 이렇게 조금해? 아, 조금해 귀여워요. 아롱아 뽀뽀? 응. 야, 코가 굉장히 높아요. 감사합니다. 죽나? 뒤진대, 뒤진대. 가만히 있어보니까. 어. 치킨 줘도 돼요. 안 돼, 안 돼, 안 돼. 포즈 지어봐요. 알겠어요. 블로그랑 카페 이쁘게 올려주세요. 자, 됐죠? 됐죠? <laughs> 됐죠? 이거 순살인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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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뽀 받으러 5만감. 알겠어요. 빨리 오세요. 9개만 눌러주시면 200개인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학교인데 지금 개가 우리 라오 우리 학교인데 개가 오잡네. 미안. 이 씨발놈 나가라고요? 어. 웃은 거 잘생겼어요. 아우, 그렇게 생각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 못생겼는데. 아롱이 만난 것 좀 주세요. 너무 말랐어요. 불쌍해. 아이씨, 알겠어요. 이거 순살이 아니니까 이거 줘도 상관없죠? 야, 너 순살 아닌데 이거 뭐 목에 안 걸릴 자신 있어? 아롱아, 목에 안 걸릴 자신 있어? 어? 있어 없어? 딱 말해. 있어 없어? 안 걸리겠죠? 안 걸리겠죠 목에? 걸려요 안 걸려요? 집에서 방송하는데 어디냐고 묻는 건 뭐지? 그러게요. 민호아 대답해봐. 뭐? 나 유동이다. 아, 유동형 안녕? 걸려? 아이, 안 줄게, 안 줄게, 안 줄게. 어. 일단 추천과 질차 한 번씩만 눌러주셔서 400분 넘게 보시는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사전 뜯어달라고? 뭐래. 야, 고등학교 가니까 정말 학교가 좀 주면 안 돼요, 그냥? 너무 스트레스 받고 시끄러워. 매니저분들 저런 새끼 좀 강퇴 좀 시켜주세요. 그냥 주면 안 돼? 그냥 주고 <laughs> 죽여요, 죄송해요. 어? 줘도 된다고? 죽으면 누나 탓이다. 죽으면 누나 때문이야. 알겠어? 거의 관심이 없어요. 얘가 밥을 안 먹으려고 사람 음식을 너무 좋아해. 아, 똥꼬 가려워. 좆됐네. 저 17살입니다. 추천 감사드리고요. 즐겨찾기도 좀 부탁드릴게요. 튀김 벗어서 안에 살짝만 주면 되는데. 아, 진짜요? 야, 야채 먹을래? 치즈 먹을래? 야채 먹을래? 치즈 먹을래? 아니, 준다는 게 아니라 일단 야채 먹을래? 치즈 먹을래? 뭘 주면 좋을까요? 님들이 골라봐요. 네가 감자튀김 던져주니까 아, 그렇구나. 야, 내 잘못이네. 내가 잘못했네, 그러면. 내 고추에 왜 궁금해요, 병신아.
야채 안 된다고? 그럼 뭘 주라고? 치즈? 알겠어, 알겠어. 기다려봐. 아, 줄게! 좀 닥쳐. 푸! 씨발. 기다려봐. 살코기만 줄게. <laughs> 이 새끼 광우병 걸리는 거 아니에요? 딴 종족 먹어서? 너 거 안 떨어졌어. 걱정하지 마. 응. 기다려봐요. 살만 줄 거예요. 그래서 지금 껍데기 까고 있어요. 아, 귀찮아. 너 그냥 처먹어라. 응. 아, 내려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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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줄게. 자, 야, 먹어. 씨발로 그냥. 씨새끼가. 응. 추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즐겨찾기 추천 좀 눌러주세요. 매일 밤 생방송 10시입니다. 즐겨찾기 추천 안 누르면 저희 집 개새끼입니다. 알겠습니까? 응? 내 고추를 왜 줘, 이 병신아. 주면 안 돼. 아, 괜찮아. 먹어, 먹어, 먹어. 괜찮아, 괜찮아. 안 죽어. 야, 얘 치킨 준 거 사실 많아요. 뒤지라고 많아요. 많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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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걱정하지 마. 많아. 응. 줘도 돼. 괜찮아. 봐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응. 너희가 내 개 할래? <laughs> 그럼 되잖아. 응. 걔는 원래 잡식임. 아, 병신이죠, 병신. 응. 틱이죠, 틱. 말 똑바로 해. 니네 집 개새끼가 뭐가 니 부모 다 봐도 이럴 거냐? 뭐라? 니네 집 개새끼가 뭐니 족간하잖아요, 아롱이가. 씹새끼야. 어? 방구나 먹으래, 새끼야. 응? 야, 좆됐어. 나 방구 낄려 했는데 방금 똥 나올 뻔했어. 야, 괜찮냐? 너 젓가락에 눈 찔렸는데? 괜찮아? 괜찮아 보네. <laughs> 얘 귀여운 게, 어? 귀여운 게 뭔지 알아요? 귀여운 게 방금 <laughs> 젓가락에 눈을 찔렸거든? 이래. 딱 찔리자마자 <laughs> 이래. 미안해, 아롱아. 라오 동무 왜 동무는 맨날 닭만 먹냐고. 동무. 닭을 먹으면 저는 닭이 성감대입니다, 동무. 동무, 해롭습니다. 동무, 김정은 동무. 죄송합니다. 존나 유기견보다 불쌍해. 아, 뭐가 불쌍해요. 아, 실제로는 이렇게 안 해요. 방송이가 좀 재밌게 하려고 그러는 거지. 그치, 아롱아? 짖지마. 네, 추천 좀 부탁드릴게요. 즐겨찾기 추천 좀 부탁드립니다. 똥 쌌으면 정지인데, 살짝 좀 지린 것 같아. 야하다. 진심 사랑스럽다. 왜 그래요? 내 알을 놔도! 네, 죄송합니다. 그래, 우리 혜빈이 잘 자. 조용해라. 송이 잘 자고, 송이 잘 자라. 양을 왜 먹어요? 야채가 맛있든 치즈가 맛있든 저 둘 다 맛있어요.
얘들아, 미안한데 잠깐 응가 좀 하고 와야 되냐? 진짜 똥 마렵거든. 구라 안 치고. 구라 안 치고 똥 너무 마렵거든요, 지금. 뒤질 것 같거든요, 진짜. 구라 안 치고. 화장실 좀 갔다.